<clears throat> 자, 이제 남은 칠 회, 육 회, 오 회를 풀고 아, 전표 입력 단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회 준비를 해주시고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음에 의한 자금 관리라고 되어 있고요. 전자어음 그림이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음을 등록하는 문제, 그 다음에 평가 문제를 보니까, 그 다음에 거래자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 에프 삼 번 눌러서 자금 관련 정보를 입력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뭐 이건 뭐 늘 했던 문제들이니까 어렵진 않을 거고요. 칠월 삼일을 보니까 구미전자에 대한 외상매입금을 어, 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그러면 뭐 분개를 해보면 차변의 외상매입금 대변의 지급어음이 되겠죠. 그럼 일단은 어음을 등록을 먼저 해야 되겠죠. 자, 우리 일단 화면 구성에서 간편 입력으로 바꿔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어음 등록을 칠월 삼일자로 가서 먼저 해주면, 자, 수령일자가 지금 이천십사 년 칠월 삼일, 거래일자를 발행일을 수령일자로 하셔도 됩니다. 어음의 종류는 전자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융기관은 에프 이 번 누르셔서 우리은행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우리라고 치시면 우리은행 나오죠. 그 다음에 시작어음 번호는 스무 자리인데요. 이공일사 공칠삼 공칠공삼, 그 다음에 공구팔칠, 공구팔칠, 공구팔칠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매수는 한 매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고요. 등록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이제 한번 등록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아마 이제 중복이라고 떠서 이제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고, 여러분은 등록 버튼 꼭 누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차변의 외상매입금, 그 다음에 거래처는 구미전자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금액은 아까 우리 어음에서 제시된 금액 얼마였습니까? 오백만 원이었죠? 오백만 원 입력해 주시고, 대변에 지급어음 플러스 엔터 치고 거래처 복사 오백만 원, 그리고 에프 삼 번 누르신 다음에, 자, 이 어음번호 필드 있죠? 이 어음번호 필드에서 등록을 이미 한 거라면 에프 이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에프 이 번 누르시면 어음이 되게 많죠? 맨 아래쪽에 보시면 우리가 등록한 전자어음이 있어요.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 중요한 건 이제 만기일자를 해주셔야 돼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어음에 제시되어 있는 지급일자 있죠? 요 지급기일이 만기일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나머지는 다 됐고요. 엔터 엔터 치고 줄 바꾸셔서 인식시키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 문제를 가죠. 자, 일반 거래가 되겠습니다. 자, 일반 거래 뭐 뻔한 얘기인데 칠월 팔일. 아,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일단 풀이 방법이 있죠. 어, 파산으로 인해서 대손을 처리했다고 돼 있고, 외상대금이 주어지면 좋겠지만 안 주어지고 잔액 전부라고 돼 있으면 우리 거래처 원장을 조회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를 푸는 요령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우선 첫 번째가 뭐냐면, 첫 번째가 아, 거래처 원장을 조회하셔야 되고요. 거래처 원장을 조회하셔야 되는 문제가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 문제는 이제 합계잔액 시산표를 조회를 하셔서 대손충당금을 보셔야 되겠죠. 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보시면 우선 거래처 원장을 칠월 팔일자로 조회를 해봅니다. 자, 이렇게, 자, 새로 고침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삼백만 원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기간은 칠월 팔일부터 칠월 팔일, 계정과목 외상매출금, 영동전자부터 영동전자, 이러면 삼백만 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팔일자 합계잔액 시산표를 조회해보면 이게 외상매출금의 그 대손충당금에 해당되는, 바로 밑에가 외상매출금에 대한 차감평가 계정이죠. 이십사만 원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전표 입력을 하기 전에 분개를 한번 하고 가는 게 좋겠죠? 자, 전표 입력 하기 전에 우리 분개를 먼저 하고 가면요.
자, 아, 이렇게 분개를 할 수 있겠습니다. 대변에 일단 외상매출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금액은 삼백만 원만큼을 못 받는 게 되겠죠. 그 다음에 차변에 우리가 조회한 대손 충당금을 먼저 상계를 해줘야 됩니다. 그게 이십사만 원이란 얘기고, 나머지 금액이 이제 이백칠십육만 원 되겠죠. 이백칠십육만 원이란 금액이 대손 상각비로 되겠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래처 거는 건 전표 입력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바로 진행할게요. 자, 일반 전표 입력을 들어가셔서요. 날짜는 칠월 팔일 되겠고요. 대변에 외상매출금, 그 다음에 영동전자부터 먼저 가고요. 금액 삼백만 원 되겠고, 차변에 대손충당금 차감평가 계정은 다음 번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사만 원 가지고 나머지는 대손상각비 이백칠십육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역시 또 일반 거래 문제인데 산재보험료입니다. 자, 산재보험료는 뭐 경우에 따라서 보험료 또는 복리후생비 처리하기로 하는데요. 자, 내용을 보니까 팔월 십일 산재보험료를 현금으로 납부하고 발급받은 영수증이다. 복리후생비로 처리한다. 참고로 말씀드린다면 산재보험료는 사업주가 전액 부담하는 보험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직원들의 어떤 산재를 그 예상을 해서 처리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그래서 역시 이것도 예, 산재보험료 현금 영수증, 현금으로 그 납부하고 받은 영수증은 차변의 복리후생비, 대변의 현금, 금액은 여기 십이만 원이라 되어 있죠. 요 금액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금 복리후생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팔월 십일로 가시면 출금 복리후생비라고 하시고 십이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됐고요. 자, 통장거래 입력 문제를 가죠. 통장거래 입력. 팔월 이십일입니다. 그 다음에 단기보유 목적 구입한 주식 오백만 원을 매각하고 단기매매증권이 매각되는 거래죠. 보통예금 통장으로 입금되었다고 돼 있는데 어, 오백만 원짜리가 오백팔십오만 원에 매각이 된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분개할 수 있겠죠. 분개 바로 밑에서 들어갈게요. 자, 대변에 단기 매매증권이 오백만 원만큼 장부 금액이 없어지겠죠. 자, 그리고 우리 보통예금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돈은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오백팔십오만 원이 입금이 되는 거고 팔십오만 원만큼이 뭐가 됩니까? 그렇죠. 단기 매매 증권에 따른 처분 이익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분개하시면 되고요. 전표 입력 들어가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일 날짜로 들어가시면 되겠고 차변에 보통예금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보통예금 거래처가 국민은행입니다. 자, 국민은행으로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금액은 오백팔십오만 원, 대변에 단기매매증권 들어가는 금액은 오백만 원, 나머지 금액이 매매라고 검색하시면 금방 찾아요. 처분이익이 되겠죠. 금액은 팔십오만 원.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을 가볼게요. 자, 그 다음을 보시면은 이제 급여 명세서가 나옵니다. 자, 요것도 보는 방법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급여 명세서가 나오면 일단, 일단 뭐 내용을 먼저 읽어보고 하겠습니다. 관리부 구윤이 영업부 신지혜 사원의 급여를 국민은행 보통예금 통장 계좌에서 이체하여 지급하였다고 되어 있네요. 뭐 그럼 차변의 급여, 대변의 보통예금 뭐 이런 건데, 보실 항목이 있어요. 일단은 급여 총액을 먼저 봅니다. 급여 총액에 제가 형광펜 칠한 거 잘 보세요. 칠백만 원만 봅니다. 그 다음에 공제 항목 중에서 이제 수당 항목, 공제 항목 이렇게 나눠져 있죠. 이제 공제계를 보세요. 딴 거 보지 마시고 삼십일만 사천 원. 그 다음에 차인 지급액, 요게 분개할 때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경계선 하나 거드릴 텐데 잘 보세요. 자, 요 수당 항목 있죠? 요 수당 항목 부분이 차변 항목입니다. 그 다음에 공제 항목하고 차인 지급액 있는 부분이 대변이 되겠고요. 그리고 요 경계선 있죠? 요 경계선이 바로 차대변을 나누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차변, 이쪽이 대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차변의 급여가 칠백, 대변의 공제계가 이게 예수금이 되겠습니다. 이게 예수금이에요. 차인 지급액은 그냥 돈 나간 금액이 되겠죠. 이게 돈 나간 금액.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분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차변의 급여, 대변의 예수금 삼십일만 사천 원, 나머지가 뭐 보통예금, 국민은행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전표 입력 들어갈게요. 팔월 이십오일 차변의 급여 그대로 가시면 돼요. 칠백만 원, 대변의 예수금 거래처 안 겁니다. 삼십일만 사천 원. 나머지 차인 지급액이 복리후생비가 되겠고, 아, 보통예금이 되겠고요. 국민은행. 자, 그 다음에 어, 육백육십팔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시, 이렇게 분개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육 번 문제 볼게요. 통장거래. 자, 팔월 이십육일이고요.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의 비씨카드 사용 대금이 이체되어 결제하였다고 되어 있는데, 이 비씨카드 사용 대금 있지 않습니까? 요거는 미지급금이라고 합니다. 미지급금. 예, 그래서 이백만 원만큼이 이제 미지급금 결제가 되는 거겠죠. 그럼 뭐 굳이 분개를 해보면 차변의 미지급금, 카드 대금이 나가는 거니까 자, 이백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변의 보통예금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이백만 원 이렇게 나가시면 되겠어요. 뭐 거래처에 각각 거시면 되는 문제고, 그죠? 자, 됐습니다. 입력 한번 들어가죠. 분개가 <coughs> 대체적으로 쉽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씨카드라 했어요. 비씨카드. 자, 그 다음에 이백만 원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자, 보통예금 하시면 되겠죠. 보통예금, 아이고, 보통예금. 그 다음에 요게 어, 어디죠? 국민은행이죠. 국민은행. 자, 그 다음에 이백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이제 여섯 개 문제를 다 풀어봤고요. 육 회로 내려갈게요. 자, 이어서 육 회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음에 대한 부분이 이제 쭉 다 명시가 되어 있고요. 자, 자, 일반 거래 쭉 되어 있고 내용을 보겠습니다. 거래자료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 자금 관련 정보를 입력해서 받으러 현황에 반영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칠월 십오일 거래고요. 경남 화장품에서 받은 약속어음을 우리은행에서 할인하고 라는 말이 나와 있나요? 할인, 할인료 팔만 원, 수수료 사만 칠천 원, 차감한 잔액은 보통예금으로 입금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할인료와 수수료가 들어가죠. 자, 모두 매각거래로 간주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음을 할인할 때 들어가는 수수료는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어음에 대한 수수료 정리를 좀 해드리고 할게요. 자, 우리가 어음을 다룰 때 크게 두 가지. 자, 어음 관련 수수료가 있다고 해볼게요. 어음 관련 수수료. 정확하게 표현하면 받을어음 관련 수수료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자, 크게는 상황에 따라 두 가지 수수료가 있습니다. 만기에 추심을 하느냐, 또는 중도에 할인을 하느냐. 자, 그래서 추심에 들어가는 수수료, 할인에 들어가는 수수료가 계정 과목이 서로 다릅니다. 이때는 지급수수료라고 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전산세무회계 때는 수수료 비용이라고 배우는데 지급수수료가 되겠고요. 얘는 판매비와 관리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얘는 매출채권 처분 손실인데요. 아마 FAT 일 급 범위까지는 그냥, 예, 이거 영업의 비용이거든요. FAT 일 급의 범위까지는 그냥 요게 매각거래일 경우를, 예, 시험 문제 낼 거예요. 만약에 이제 차입거래가 있어요. 차입거래라는 게 있는데 크게 이제 매각거래와 차입거래가 있거든요. 이 차입거래일 때는 계정 과목이 이자 비용이 돼요. 그게 어음이라고 안 하고 단기 차입금이라고 하고. 근데 이제 아마 이 부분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은 어, 차입거래는 잘 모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처리를 할 수 있어요. 자, 요걸 가지고 전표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요 이론적인 내용을 다 설명을 드렸고요. 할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 들어가시고 화면 구성을 간편 입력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자, 날짜 칠월 십오일입니다. 칠월 십오일 대변에 받을어음부터 먼저 갈까요? 받을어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예림 화장품 하고요. 아, 예림 화장품이 아니라 경남 화장품이죠. 경남 화장품. 그 다음에 오백오십만 원. 여기서 에프 삼 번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어음 상태가 지금 할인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넘어가시면 되고 어음 번호에서 에프 이 번 누르시면 돼요. 엔터 치시고 에프 이 번 눌러주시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에프 이 번. 잠시만요. 속성이, 어구, 잠시만요.
자, 무슨 프로그램 쪽으로 문제가 좀 있었나 봐요. 자, 그래서 에프 이 번 다시 누르면 자, 이렇게 화면과 같이 자, 내용이 나옵니다. 어, 충돌됐네요. 아이고. 자, 프로그램에 오류가 있었나 봐요. 자, 우선 자, 정상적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에서는 여기서 에프 이 번 누르면 화면처럼 이렇게 경남 화장품의 어음이 뜨고요. 아, 선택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할인을 했죠. 할인 기간 에프 이 번 눌러준 다음에 우리은행에서 할인했다고 돼 있으니까 우리은행, 그리고 지점은 딱히 명시가 된 게 없으니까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배서도 아니기 때문에 지급거래처 없습니다. 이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나와 있는 어음 번호에서 에프 이 번 눌러서 어음 골라주시고 우리은행 이렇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엔터 엔터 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통예금에 입금되는 금액이 자, 얼마냐면 자, 구팔공공공 우리은행에 오백삼십칠만 삼천 원 입금되고요. 나머지가 이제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 되겠죠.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 십이만 칠천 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해봤고요. 자, 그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이제 그 다음 문제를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 통장거래 입력 관련된 문제가 나옵니다. 자, 보통예금 우리은행 거래내역 있고요. 자, 보니까 칠월 이십일 업무용 승용차를 경조물산에 매각하고, 자, 차를 매각하는 분개죠. 대금은 우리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취득금액하고 감가상각 누계액 나오는데 부가세는 생략하기로 한다. 역시 일반전표 입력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날짜는 칠월 이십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돈 들어온 금액은 오백만 원 되겠네요. 자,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처리를 좀 해줘야 되겠죠. 자, 요거 간략, 간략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 그리고 예, 그 유형자산 처분에 관련돼 있는 내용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자, 준비를 좀 하고요. <clears throat> 자, 바로 들어가죠. 자, 일단 이 문제는 부분재무상태표를 그리는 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부분재무상태표를 그려보면 차량 운반구의 취득 원가를 어, 추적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팔백만 원이고요. 장부금액은 얼마죠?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한 나머지가 되기 때문에 이백오십만 원 되겠고요. 자, 요게 얼마가 되냐면 이제 오백오십만 원 되겠습니다. 자, 이 오백오십만 원짜리 자산을 얼마에 매각한 걸로 돼 있나요? 통장에 들어온 건 오백만 원의 돈이 들어왔죠? 자, 그러면 얼마만큼 손해를 본 거죠? 지금 마이너스 오십만 원만큼을 지금 손해를 본 겁니다. 자, 그럼 분개를 하게 되면 일단 차량 운반구가 대변에 나가겠죠? 줄여서 그냥 차량이라고 쓸게요. 팔백만 원 되겠고, 차량 운반구에 따른 감가상각 누계액인데 이게 차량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이죠. 이게 이백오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원래는 돈이 들어올 때 이게 오백오십만 원만 돈이 딱 들어오면 본전인데, 그렇죠? 근데 이게 본전이 아니라 오백만 원밖에 돈이 안 들어오는 상황이니까 오십만 원만큼 지금 손해를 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백만 원만 지금 보통예금으로 입금이 되기로 했고, 나머지 오십만 원이 그렇죠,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하고요. 입력 바로 들어갈게요. 자, 날짜는 칠월 이십일 되겠고요. 대변에 차량 운반구, 차량 운반구에 대한 취득원가 팔백만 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자, 감가상각 누계액 이백오십만 원 넣어주시고요. 아, 이백구 번이죠. 참, 감가상각 누계액은 자산의 다음 번호니까. 그 다음에 보통 예금하고요. 자, 우리은행 통장에 돈이 들어오죠. 자, 오백만 원 들어오고요. 나머지 그렇죠, 오십만 원만큼이 유형자산 처분 손실인데 유형하고 검색해 보시면 뭐 바로 나와요. 이게 오십만 원 되겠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자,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이렇게 해결했고요. 그 다음 문제 갈게요. 음, 일반 거래 다음 문제입니다. 자, 일단 뭐 세금 낸 영수증 같은데 칠월 삼십일일 법인 균등분 주민세라고 합니다. 이 법인 균등분 주민세는 법인세랑 좀 달라요. 그 요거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법인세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럼 법인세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법인세가 나오는 게, 일단 법인세, 이제 이걸 본세라고 합니다. 본래 내는 세금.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법인세분 지방소득세, 예. 이런 게 나오면요, 이거는 계정 과목이 법인세라고 합니다. 법인세 등 구백구십팔 번 계정 과목 코드. 아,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이제 자, 설명을 드리면 좀 길게 쓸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뭐냐면 원천징수 당한, 그러니까 원천징수 당한, 그러니까 내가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천징수 당한 법인세, 이런 말이 나오면 이것은 선납세금이라고 합니다. 선납세금. 예, 그래서 그렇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나오는 법인, 법인 균등분 주민세가 나와요. 법인 균등분 주민세. 자, 요거는 세금과 공과가 되겠습니다. 계정 과목이 다 틀려요. 세금과 공과. 자, 그래서 이제 요거, 요거, 요렇게 세 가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요게 이제 정답이 되겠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계속 내용을 보면요. 우리은행 보통예금계좌 이체가 납부해야 되겠고, 납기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납기일을 보면 이쪽 확대를 해드리면 납기 내가 있고 납기 후가 있어요. 그래서 납기 내 요걸 선택하시면 되겠고, 요게 오만 오천 원이다. 자, 그래서 칠월 말일까지 돈을 내는 건데 칠월 말일날 딱 돈을 냈죠. 오만 오천 원. 이것이 법인 균등분 주민세. 실무에서 많이 사용하는 계정 과목이고 실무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제 영수증입니다. 일 년에 한 번 내는 거 있어요. 아, 자, 그러면 일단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칠월 삼십일일. 자, 차변에 자, 세금과 공과입니다. 그 다음에 금액은 자, 아까 이거 얼마였죠? <clears throat> 오만 오천 원이었죠? 오만 오천 원. 대변에 보통예금.
자, 그 다음에 우리은행이었죠. 구팔공공공 오만 오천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으로 한번 가보죠. 그 다음은 자, 고용보험료 영수증이네요. 자, 팔월 십일 어, 영업부 직원에 대한 고용보험료 실업급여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회사에서 반을 내주는 게 있고 종업원이 반을 내주죠. 그래서 우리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를 했는데, 음, 종업원과 회사가 오십 퍼센트씩 부담하고 있다. 그 다음에 회사 부담분은 복리후생비 처리한다. 아, 여기서 바로 분개를 한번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마침 공란이 있네요. 자, 이쪽을 보니까 일단 회사가 보통예금 계좌에서 납부한 보험료는 요거예요. 십오만 원. 자, 그 다음에 요 중에 회사가 이제 종업원 분이 반, 그러면 이거 칠만 오천 원이 예수금이라고 하겠고요. 나머지가 이제 복리후생비라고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칠만 오천 원. 그래서 이제 구분을 해드리면 요게 이제 종업원이 부담하는 보험료고요. 요 부분이 이제 뭐냐면 회사가 부담하는 복리후생, 아, 부담분 고용보험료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입력을 한번 해보면요. 음, 자, 팔월 십일 하시고요. 대변에 보통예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은행이죠. 자, 그 다음에 금액은 십오만 원 이렇게 다 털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수금, 요게 반이 종업원분, 나머지 반이 이제 회사에서 대신 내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역시 일반 거래인데요. 뭐 팔월 이십일일 돼 있고, 우리 화장품과 상품 판매 계약을 체결하고 받은 계약금의 통장 내역. 그럼 뭐 선수금이 되겠죠. 받은 계약금이니까. 거래처 코드 이렇게 해갖고 신규 등록 요 내용만 하라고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보통예금 거래 내용 나오고, 우리 화장품, 그 다음에 이제 팔월 이십일일 오십만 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요거 갖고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변의 보통예금, 대변의 선수금이겠죠. 뭐, 자, 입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날짜는 팔월 이십일일 되겠고요. 차변의 보통예금, 그 다음에 자, 우리은행 들어가겠고요. 그 다음에 금액은 오십만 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변에 선수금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거래처를 등록시켜줘야 되는데 플러스 누르시고요. 주식회사 우리 화장품, 자, 화장품이라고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수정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자, 수정 버튼 또는 여기서 이제 바로 코드를 누르셔도 돼요. 육공일공 해주시고, 그 다음에 수정 버튼 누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라고 그랬죠. 이공팔육 이이육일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내용은 없고 확인만 눌러주시면 돼요. 문제에서 제시된 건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오십만 원을 추가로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뭐 전산회계 같은데 보면서 많이 접해봤던 형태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접근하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을 가보죠.
자, 이제, 어, 계정 과목 및 적유 등록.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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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했죠? 아, 다섯. 아, 옛날에는 이제 다섯 개씩 있었나 봐요. 아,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그 다음 회차 준비해 주세요. 자, 이제 그 다음 회차는 마지막 회차죠. 오 회가 되겠습니다. 오 회. 자, 전표 입력 바로 들어갈게요. 일반 거래 입력돼 있고요. 뭐 카드 전표 하나 나와 있네요. 아, 이월 이십일일 매출거래처 직원을 접대하고 수취한 신용카드 영수증이다. 그럼 차변의 접대비 대변에 미지급금 되겠는데요. 음, 카드사는 비씨카드로 하시면 되겠고, 카드 거래처 항상 여기 합계 금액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변의 접대비 삼십만 이천오백 원, 대변에 미지급금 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거 바로 입력하죠. 뭐 날짜 여기 있죠. 예, 이월 이십일일. 자, 전표 입력 들어갈게요. 자, 일단 화면 구성 바꿔주고요. 자, 이월 이십일일 자, 차변의 접대비, 그 다음에 금액은 삼십만 이천오백 원, 대변에 미지급금 하시고요. 비씨카드, 자, 비씨카드로 해주시고 삼십만 이천오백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죠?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 이제 납부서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네요. 납부서. 자, 보면 이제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월 이십팔일 차량 취득과 관련된 취득세래요. 이거는 뭡니까? 차량 취득 원가에 가산해줘야 되는 부대 비용이 되겠고 현금이죠. 그러면 이것은 출금전표 차량 운반구 또는 차변의 차량 운반구 대변에, 그렇죠, 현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니까 이제 납부할 세액의 합계 요것만 보시면 돼요. 이게 제일 굵은 글씨. 그 다음에 어, 내용을 보니까 난 뭐 내 날짜는 이월 이십팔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뭐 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형광펜 칠한 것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분개 들어갈게요. 이월 이십팔일 출금 차량 운반구 하시고요. 금액은 일구삼칠팔오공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됐고요. 자, 통장거래 입력 문제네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삼월 구일 어, 건강보험관리공단의 이월분 건강보험료가 보통예금 계좌에서 자동 이체된 내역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사십육만 원이 지금 나갔네요. 삼월 구일. 자, 그런데 오 대 오로 복리후생비 뭐 이렇게 처리한다고 되어 있죠. 이거 아까 우리 풀어봤던 문제랑 고용보험료랑 비슷한 유사한 문제입니다. 그럼 이십삼만 원씩 반반 냈다는 거고, 근로자 부담분은 예수금이라고 하고 사업자 부담분은 복리후생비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이거 그냥 바로 입력 들어갈게요. 삼월 구일이죠. 자, 삼월 구일. 자, 이사, 일단은 이제 대변에 보통예금 나간 것부터 먼저 하시면, 자, 신한은행에서 나갔죠. 자, 신한 검색해 주시면 구팔공공일 나오고요. 사십육만 원. 차변의 예수금 종업원 부담분은 이십삼만 원 반 되겠고, 나머지가 복리후생비 반 되겠네요. 자, 됐습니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통장거래 입력 내역 요거 다음 거 문제 넘어갈게요. 어, 삼월 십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국민연금공단의 이월분 국민연금, 이번엔 또 비슷한 내용이 나오네요. 국민연금 이체된 내역이다. 오십 대 오십 똑같은 내용입니다. 역시 근로자 부담분은 어, 예수금이 되겠고요. 사업자 부담분은 이제 계정 과목이 좀 다릅니다. 예수금, 예, 에, 아까는 이제 건강보험료는 복리후생비였는데 사업주 부담분에 따른 국민연금은 세금과 공과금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같은 형식으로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날짜는 삼월 십일이고요. 대변에 보통예금, 그 다음에 신한은행이겠죠. 그 다음에 오십만 원, 그 다음에 이십오만 원씩 반반씩 내시면 돼요. 그래서 예수금은 이십오만 원, 나머지가 세금과 공과금으로 문제에서 제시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예요. 어음에 대한 문제입니다. 어음에 의한 자금관리. 어, 어음을 등록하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쭉 다 뭐 등록하면 되겠죠. 거래처를 입력하고 자금 관련 정보를 입력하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월 십일일 보니까 태성, 태성비즈에 대한 외상매입금을 전자어음을 발행해서 지급했대요. 그러면 외상매입금을 지급했으니까 차변의 외상매입금 대변에 지급어음 하라는 의미죠. 그 다음에 이제 어음을 요 내용에 있는 것들을 등록을 하라 뭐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clears throat> 해당 날짜로 한번 가보죠. 날짜는 사월 십일일이었죠. 자, 사월 십일일 가주시고요. 일단 어음 등록을 먼저 할까요? 어음 등록. 자, 일단 수령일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일일 문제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어음이니까 전자라고 세팅해 주시면 되겠고, 금융기관은 에프 이 번 누르시면 국민당좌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시작어음 번호는 없습니다. 전자어음 번호는 뒷자리부터 입력하시면 돼요. 이공일사 공사일일, 그 다음에 일이삼사 일이삼사 일이삼사, 그 다음에 매수는 한매라고 하시고 등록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계속 등록할 건 아니기 때문에 아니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 한번 해볼까요? 음, 차변의 외상매입금, 그 다음에 태성비즈죠. 그 다음에 금액은 삼백오십만 원. 대변에 지급어음 역시 플러스 엔터 같은 회사입니다. 삼백오십만 원까지 입력하시고 에프 삼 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어, 에프 이 번 눌러서 이제 우리가 등록했던 어음을 끌어오시면 되는데 맨 아래쪽에 보시면 국민당좌라 해서 이거 보여요. 자, 그 다음에 주의할 사항은 만기일자를 꼭 입력해줘야 됩니다. 어음에 표시되어 있는 만기일자가 있어요. 어디 있냐 하면 여기죠. 여기 지급기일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게 만기일자예요. 십사 년도 유월 십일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만기일자 이천십사 년도 유월 십일일 이공일사 공육일일. 자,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문제를 가볼까요? 아, 다 됐네요. 자, 여기까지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 <clears throat> 그 FAT 일 급에 관련되어 있는 거래자료 입력은 모두 오 회까지 풀어봤고요. 아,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부가가치세와 매입매출전표에 관련된 내용을 함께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